노스풀지 안에는 컴사우스, 노스풀지야. 컴사우스, 에브런 컴스여 초크, 여 초크까지 건널 거야. 초크까지 건널 거야. 에브런 컴사우스, 에브런 컴사스초크까지 건널 거야. 빨리 빨리. 에브런 컴사스 에브런 컴사 에브런 컴사 에브런 컴사빨려줘 스키 버킹, 스키 킹 스키 버킹. 프론트 빨리 나와. 프론트 빨리 나와. 컴사우스, 컴사우스. 컴사우스. 프론트 빨리 나와. 컴사우스. 아니 베드로. 어. 에브런 컴사우스에사우스에사우스에사우스에사우스에사우스우스우스 나왔어요, 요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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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 니기에서 어? 뛰세요, 니기에서 뛰세요, 니에서 그만 왔다. 야 돼. 앞에, 앞에 빨리 나와. 아니파포도시파포도시파도시 앞에 빨리 나와. 힐러들 못 나온 거캐 힐러들 못나거 캐요. 나조카에 기사 한번, 한번 써줄게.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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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스, 홀드, 디스, 홀드, 스아 초크로 5, 4, 3, 2, 1. 초다초로다아 컴백 사우스. 기사 모좀 켜줘. 기사 모좀기좀 켜줘. 컴사컴사하고컴 사우스. 컴사우컴 사우스. 컴사컴 사우스. 컴사컴 사우스. 컴사컴 사우스. 컴스컴사컴사우컴사우컴사우컴 사우스. 컴사우컴사우컴 사우스. 컴사우컴사우컴사우컴 빨리 나컴사우컴사우컴사우컴사우컴컴컴컴컴우

풀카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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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팅 풀카이팅 카노워드지초 홀드 홀드 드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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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왜 지금 이스트로 4 3 2이이이이풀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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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그 통나무까지 건너 아까 그 통나무까지 건너 기사기사 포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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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노셋 건너 포션 먹고 노셋로 포션 먹고 노셋로 가든, 좀 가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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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놓 포션 먹고 스로 포션 먹고 포션 먹고, 먹고, 먹고 초 건너지 말고 스 계속 스스스 네, 네, 어, 어우 건너. 미안해. 우에 건너. 우에 건너. 주디 가 깔아 줄게. 우에 건너. 우에 건너. 빨리 건너. 빨리 건너. 빨리 건너. 빨리 만아 너만아 헤라도 만. 숨어 없어. 3 2. 스초로 초콜로 초콜로 초콜로. 컴백컴백컴백컴백컴백 왔던 길로, 왔던 길로, 왔던 길로, 왔던 길 you, w h 왔던 길 n you, what on you, n o w n o w on o u what o 왔던 길로, 왔던 길로, 왔던 길로, guys, what on you, what on you, what on 코코, 아니 코코 좀 빨리 you, what on you, what on you, w h w 게니 어게니, 어다니될것같 어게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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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게니어스니 어게니, 어스니 어게니, 어게니, 사게니 어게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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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노스 어게니, 어게니, 스게니에게니 노스 니 어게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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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아.. 니 어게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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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에니어 컴너스 에니어 컴너스 에버어 컴너스 에니 어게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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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게 아컴 노스웨스 컴노스 인셋 아나 꼈어 아이씨 2 인셋 옮기 인세 옮기 인셋 옮기 킥백 노스웨스 킥 컴백 노스웨스 킥 컴백 노스스키 컴백 노스웨스 가백 노스웨스 킥백 노스웨스 와아 이 ㅅㅂ 너무 많 근데 마지막인게 이제 보자 노스웨스 노스웨스 우 건너가 싸우게 건너가 그래서 초크휠으로 볼좀아나어초크으로3 다 바꿔 죽여, 다 어, 바꿔, 어, 바꿔 죽여 야, 바라시, <laughs> 파란... 야, <웃음> 행복했다. <웃음>